그 다음에 오늘 새벽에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, 저 과일 먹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, 아, 요즘 이렇게 어려워지면은 저 윤석열이 때문에 이렇게 어려워지고 트럼프 때문에 저렇게 어려워지면 굉장히 망하는 사람 많을 겁니다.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완전히 지금 멘탈이 붕괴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을 것 같은데, 내 주변에도 지금 사업한다는 사람, 그 사람들 보면 지금 거의 망한 상태인데 정리를 못하는 거예요. 어, 부동산에 쟁겨있지 돌아가지를 않네. 망하는 것을 망해 가지고 망한다고 죽으면 안 되고 <laughs> 살아야 됩니다. 살아. 살아서 아, 이게 나한테 주는 교훈이 뭔가 이걸 빨리 깨닫고 방향을 틀어야 돼. 엄청나게 다 잘 나갈 줄 알고 엄청난 자원을 다 갖다 쏟아붓고 부동산에 붓고 아파트에 붓고 땅에 붓고 주식에 갖다 붓고 미국 주식 산다고 난리 법석을 떨고, 어? 코미디언 했던 놈도 뭐 백억을 벌었니 어쩌니 이렇게 올리잖아. 그 지금 아마 지금은 그렇지 않을 텐데 <laughs> 그때 그랬다는 얘기지. 자, 사람은 특히 요즘은 장수시대라고 그러는데 다 장수가 아니고 엄청나게 죽습니다. 그 안에 육십 전에 죽는 놈도 있고 칠십 전에는 많이 죽고 칠십 넘어서 넘어서도 산다는 게, 숨만 쉬고 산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. 컨텐츠가 있어야지. 세상에 영향력을 구사할 수 있는 리소스, 툴이 있어야지. 책을 읽는다든지 신문을 읽는다든지 세상을 쫓아가야 되니까. 어? 목사님들이 왜 바보가 돼? 성경만 읽어. 아니, 성경만 읽은다고 뭐, 뭐가 돼? 현장을 알아야지. 현실을 알아야지. 내가 아는 목사님들은 별로입니다. 제가 그 정도 알아서는 안 돼. 그 정도 설교해서는 안 돼. 그것만 하지 자기 인생은 빵점이야. 사회에, 사회가 어떻다는 걸, 사회야말로 더 무서운 세계입니다. 더 무서운 세계. 어제의 상식, 상식이라는 말이 통하지 않는 세상이잖아. 변화가 그렇게 급속히 변한다 이 말이지. 어제 걸 붙들고 있는 순간, 어? 저기 소해산 가는 노인네들 그 전철에서 얘기하는 소리 들어봐봐.
그런 얘기하고 돌아다니면 안 돼. 그 얘기는 벌써 다 끝났어. <laughs> 망해봐야 돼. 망해보고 다시 설정을 해야 돼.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는 거라고.